안녕하세요. 오늘은 반 친구들에게 어, 영일과의 장점에 대해서 묻는 척을 하면서 욕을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애들 반응 보기. 반응 보기.
네, 물어볼 건데요. 자, 아, 영일과의 장점.
네. 영일과의 장점?
네.
영일과의
영일과의 장점.
얘도 나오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이요?
영중과가 더 좋지 않나요?
아, 영일과가 더 재밌지.
아니 영중과가 재밌죠.
진짜요?
중국어가 얼마나 재밌는데요.
있어, 가만 있어.
뒤져보자, 뒤져보자.
들어보지 마, 들어보지 마.
앞에 봐, 앞에 봐.
아, 와봐.
영일?
빨리 인터뷰.
아니 영일과 장점이나 좀 알려줘봐. 나 아무 생각 없단 말이에요.
아니 그냥 적어놓은 거 쓰고 내가 얘기하면 되지.
다시, 다시, 다시.
이 영일과잖아. 영중과야?
아니 갑자기 사...
다시, 다시 얘기해 주세요. 다시 얘기해 주세요.
아 왜 이러세요?
다시 얘기해 주세요. 장점이요.
영일과의 장점?
네.
일본어가 재밌다.
네.
그리고 타카다 쌤이 있다.
네.
또 뭐 있지? 아!
야, 진우야.
뭐지 이거? 뭔데 이게? 아니 저번에 그거 아니냐? 니 스토리 올린 거?
맞아.
주세요.
영일과의 장점이요?
네.
타카다 선생님이랑 수업을 할 수 있고 타카다 선생님이랑 수업을 할 수 있고.
네. 네.
진짜 어이가 없다.
잠시만요. 죽이고 올게요.
해야 돼? 아니 이렇게 고민할 일이야?
그러니까. 영일과 장점에 대해서 한 두세 가지 정도만 얘기해 주시겠어요?
두세 가지요?
네. 아, 그 두 가지만 얘기해 주세요.
두, 두 가지나?
한 가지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오케이, 한 가지 얘기하겠습니다.
네.
일단 타카다 쌤을 떠나서 현실적으로 얘기하자면 중국어보단 이제 배우기가.
네.
뭐야?
마무리.
아, 저 영일과 장점 한 두 개, 두세 가지 정도만 얘기해 주세요.
어, <laughs> 영일과 장점이요?
네.
일단 영일과는 애들이 착합니다.
네.
어, 뭐, 뭐, 이거 몰, 몰카예요?
네, 안녕하세요. 네, 손채우 씨. 어, 조금 부담스럽지만.
내가
아, 네. 영일과 장점 혹시 한 두세 가지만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영일과 장점은요.
네.
첫째, 자막 없이 애니메이션을 볼 수 있다.
아, 그렇고요.
그리고 둘째, 둘째는 둘째는 일본어과라고 모두 다 일본어를 잘하는 건 아니에요.
네. 네.
마음 놓고 편하게 오실 성적을 점수를 받을 수 있고요.
인지.
자신감 있게 팀은 자신 있다.
뭘 줘야지?
이 영상이 올라갈 건데 괜찮으시죠? 아, 괜찮은가 봅니다. 네, 감, 감사합니다, 선생님. 빵빵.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일과의 장점 한 두세 가지 정도만 얘기해 주시겠어요?
영일과의 장점은 일본어를 가르쳐주니까 애니메이션을 자막 없이 볼 수 있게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원어민 선생님이 정말 친절하시고요.
네.
없는 것 같아요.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네.
어, 원어민 선생님이
이 정도면 귀엽죠?
진짜 노잼?
아 이거 좀 망한 거 같아.
맞아, 망했어.
망했다.
야 너무
자, 영일과의 장점 한 두세 가지 정도 얘기해 주시겠습니까?
아 이게 우리 학교 현장이긴 한데 원어민 쌤이
네.
이랑 교감할 수 있어요.
어, 교감할 수 있어요?
약간 원어민 쌤이랑 이렇게 재밌는 얘기도 하고 이게 일본어 얘기하면서 약간 일본어도 배울 수 있고 확실히 즐거워요.
네. 네.
그래서 원어민 쌤이 일단 첫 번째 장점.
네.
일단 일본어 두 번째는 일본어 특징이 이게 애니메이션이라든가 이게 재밌는
네.
재밌는 그 일본 문화가 많거든요. 그래서
한 말씀 또 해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가 일본어는 배우기 쉬워요.
네.
중국어나 프랑스어
들고 들어오는데
아 뭔데요?
어, 네 머리가 커서 잘안
아 진짜 머리가 큰가 봐.
너무 마음에 들어. 나 너무 마음에 들어.
나 이거 생일 선물로 사줘.
잠깐 기령아 조진웅 같아.
진짜 조금하긴 하다.